사람을 봤으면 인사 좀 하지. 너 꼭 이래야겠냐? 왜 자꾸 유나 씨를 귀찮게 해? 유나 씨 지금 조산기 있어서 조심해야 하는데 왜 자꾸 신경 쓰이게 만들어? 너는 이사도 혼자서 못해?
혼자 했는데요. 이사.
너 때문에 유나 인생 평생 힘들게 만들었으면 지금이라도 유나 인생 좀 살게 냅둬.
엄마가 그래요? 나 때문에 인생 망쳤다고? 제가 뭘 어쨌는데요?
니가 태어났잖아. 너 키우느라 너무 힘들어서 네가 자기를 괴롭히려고 태어난 애 같았대. 이제야 좀 사람 사는 것 같다고. 신경 쓰이지 않게 해줘라. 제발 부탁이다.
뭐야? 둘이 같이 있었네? 같이 저녁 먹으려고 기다렸는데.
먹었어. 가. 이제 오지 마.
뭐?